주위에 계신 성도들과 축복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을 살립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을 살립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을 살리는 교회를 만듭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을 살리는 교회를 만듭시다.
전도자의 삶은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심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을 살리는 교회라는 언약의 말씀 우리에게 주시고 칠월 한 달 동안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복음으로 삶이 정리되는 전도자의 삶, 또 전도자의 삶으로 행복한 성도, 그리고 전도자의 삶과 절대응답이 오는 감사주일, 또 말씀운동이 일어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현장에 살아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러한 말씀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고 선포되는 강단의 말씀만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의 성취로 현장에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번 주간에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현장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현장에 살아나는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째, 현장에 살아나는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현장에 살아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정리되어 개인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으로 내 삶이 정리되는 것이지요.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지난 과거의 모든 일들이 감사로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난 과거에 있었던 모든 일들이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위로받은 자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뭡니까? 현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해주고 힘을 줄 수 있는 것이죠. 왜? 우리도 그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주시는 그 힘으로 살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또 도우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당했던 그런 문제들은 뭡니까? 현장 사람들에게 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현재 모든 일들이 미래의 발판으로 바뀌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그리고 강단의 말씀을 따라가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미래에 대한 확실한 비전이 생깁니다. 그래서 두렵지가 않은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비전이 있잖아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렇죠? 천국이 우리의 비전이죠. 현장에 살아나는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절대 응답으로 교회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개인이 살아나게 되면 교회가 살아나죠. 왜냐? 개인이 모여있는 게 교회 아닙니까? 절대 응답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고 빼앗아갈 수 없는 응답. 그건 뭐예요? 이건 사람이 주는 응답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직접 주신 응답이죠. 이게 절대 응답이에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교회 안에 불신앙의 세력이 떠나간다는 말이에요. 왜? 하나님의 응답을 주시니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강단 메시지를 중심으로 성도들이 원니스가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초대교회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서로 포럼하는 거죠. 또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강단 말씀을 가지고 포럼하면서 그렇게 현장에 전달하고 그 말씀을 적어 기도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안디옥 교회는 뭡니까? 오인 일체 팀이 구성되었죠. 이 사람들이 뭐예요? 강단의 말씀으로 서로 하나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숨겨있던 절대 제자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는 이제 숨겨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제자가 삼천 명이 나온 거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 삼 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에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해서 성도들이 금식기도 했습니다. 근데 성령께서 뭡니까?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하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선교팀이 이제 구성되는 것이죠. 이게 뭡니까? 절대 제자들이 교회 안에 있는 거죠. 아무리 성도들이 많아도요, 제자가 없는 교회가 있는 거죠. 제자는 뭡니까? 이 말씀의 흐름을 따라오는 사람이 제자거든요. 그러니까 제자 메시지가 있어야 그 제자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메시지가 제자 메시지가 안 나오면 뭡니까? 거기는 제자들이 없는 거죠. 교회가 수만 명이 있어도 뭡니까? 진짜 이 전도하는 제자가 없는 교회도 있다니까요. 그렇죠? 근데 교회가 작은 교회라도 제자들이 있는 교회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뭡니까? 그 사람들이 현장 살리는 사람들이거든요. 현장에 살아나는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말씀 운동으로 현장에 살아나는 것이죠. 이게 일부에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는 행복에 대한 말씀을 오늘 전했는데요. 말씀 운동이 일어나면은 현장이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성도들이 현장에서 영적 서밋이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칠 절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총독, 바보섬의 총독인 서기오 바울이요.
바나바와 바울이 전하는 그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거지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그러니까 이 섬을 다스리는 총독이 전도자 바나바와 바울, 사울을 불러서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죠. 그 뭡니까? 이 사람들이 영적 서밋으로 세워졌기 때문에, 복음으로 영향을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길 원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성도들의 현장에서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때 총독에게 영향을 주었던 인물이 누굽니까? 마술사 엘루마가 방해하는 거죠. 복음 못 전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마술사는 뭡니까? 박수무당을 말하는 거죠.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에 십이 절에 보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이 박수 엘루마가 뭡니까? 흑암이 꺾이는 거죠. 그러니까 흑암이 꺾이니까 뭡니까? 거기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흑암 권세, 또 가문을 붙잡고 있는 흑암 권세가 있잖아요. 그게 꺾여야 이제 전도운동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뭡니까? 이 지역의 역사는 모든 악한 영들이 무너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 가문의 역사는 흑암 권세 있죠? 그게 꺾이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성도들의 현장에 절대 시스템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때요. 왜 그렇습니까? 흑암 권세가 무너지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 이 선교팀이요, 그 바보섬에 가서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까? 총독 서기오 바울이 구원받고요. 또 박수 엘루마 이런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절대 지교회가 세워지는 거죠. 그 지역에. 그렇죠. 그 섬에 절대 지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이런 응답이 어디서 옵니까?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산업 현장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지교회가 세워지는 거죠. 두 번째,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이 살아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현장이 살아나려면은요, 혼자 있는 시간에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정시예배에 성공해야 됩니다.
저는 전도자의 삶은 정시예배로부터 시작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정시예배가 되는 사람은 뭡니까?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말씀을 따라가면은 말씀 성취 응답으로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것을 못하게 방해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분주하게 만들고 불신앙을 심어서 정시예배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 메시지 뭐 주일날 들으면 됐지 뭘 매일 들어야 되냐? 그 불신앙 심는 거 아니에요, 사단이. 근데 요즘 메시지 흐름을 보면은 어제 핵심에서도 유광수 목사님 메시지 하셨고 또 학원복음화에서도 보면은 매일매일 메시지 들으라래요. 강단 말씀을 들으라. 우린 이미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이게 뭐냐? 이게 바로 전도자의 삶이라. 근데 이런 사람들은 뭡니까? 다 응답받고 다 변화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혼자 있는 시간에 언약 미션 비전을 붙잡기 위해서 정시예배를 드리면 어떤 일이 합니까? 황폐한 마음이 치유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세상 것으로 우리가 각인뿌리 체질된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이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정시예배를 드리면 이게 치유된다 그 말이에요. 처음에는 그 말씀이 참 은혜가 안 되고 그래도요, 계속 하다 보면은 그거는 뭐 내 영적 상태가 바뀌기 때문에 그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요. 처음에는 세상 것에 가득 차 있으니까 말씀 듣는 것도 힘들죠, 그렇죠. 근데 계속 하다 보면은 뭐예요? 내 영적 황폐한 마음 상태가 바뀌니까 그 말씀이 내 가슴 깊이 파고드는 거죠. 왜 그래요? 내가 치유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황폐한 마음이 치유되면은 말씀의 흐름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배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붙잡으면은요, 그거는 예배를 그건 온전히 드린 게 아닙니다. 어떤 걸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걸 잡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언약 미션 비전이 딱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잡아야 내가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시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왜냐? 주일날 한번 드려가지고는 다 잊어먹잖아요. 놓치는 게 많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응답을 주는데 강단을 통해서 내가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면은 응답을 놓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기억하기 위해서 메시지를 듣는다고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각인뿌리 체질 바뀐다고 말이에요. 내 속에 있는 게 바뀌는 거죠. 영적 상태가 바뀝니다. 그러면 우리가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황폐한 마음이 치유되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의 흐름이 보이면서 감사가 회복되는 거죠. 늘 불평불만하고 원망하던 사람이 오늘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말씀의 흐름이 보이고 감사가 회복되면은 현장이 보이죠. 그래서 현장에 필요한 답을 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현장에 가면은 현장 사람들에게 영향을 줘야 되는데 복음으로 가서 은혜 받고 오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왜 그래요? 그 내가 아직 그 체질 속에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성공한 이야기, 돈 번 이야기 들으면 거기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 내 체질이 아예 거기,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은혜가 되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복음 전하지 못하잖아요. 뭡니까? 성, 세상 성공, 돈, 명예 그런 건 뛰어넘어야 내가 불신자에게 복음 전할 거 아닙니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그렇게 해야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아, 그래? 너 어떻게 보면 돈 벌 수 있지? 이렇게 딱 생각이 되면 뭡니까? 잡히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복음은 뭡니까? 어떤 것도 어떤 사람도 이 복음 듣지 않으면 멸망당한다. 우리는 그 확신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하는 거죠. 지금 우리 성도들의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게 뭡니까? 그것이 바로 정시예배 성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시예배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열려있는 공예배, 그렇죠? 또 주일예배, 수요예배, 금요예배, 정말 또 더 은혜 받고 싶은 분들은 또 새벽에 나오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뭐예요? 강단 말씀을 갖고 매일매일 또 정시예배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바뀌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에 살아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도들이 교회에서 말씀 실천팀을 만들어서 말씀 포럼이 일어나야 됩니다. 정시예배에 성공하면은 말씀 실천팀과 말씀 포럼팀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주간 동안 내가 은혜 받은 말씀을 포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실천팀은 뭡니까? 지금 우리 교회는 기관으로 하고 있잖아요. 기관. 또 뭐 주일학교, 남전도회, 여전도회 기관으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현장 전문팀 일어나면 또 그 현장 전문팀끼리 같이 또 포럼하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 포럼은 자신이 붙잡은 언약과 미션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성취된 말씀 있잖아요. 한 주간 살면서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는데 응답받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걸 포럼하는 거예요. 그리고 야, 기도응답 받은 것, 또 한 주간 현장에 전도했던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전도를 나누는 것, 그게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포럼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교회는 뭐예요? 문화로 딱 자리 잡아야 되는 거죠. 우리 렘넌트들까지. 초대교회는 이러한 형태의 교회였다고 말이죠. 근데 지금 우리 한국 교회는 여기 많이 벗어나 있는 거죠. 지금 초대교회하고 다른 거예요.
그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이 살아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도들이 현장에서 하나님이 준비해둔 절대 제자를 찾아야 됩니다. 현장을 살리고 세계복음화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해둔 제자들이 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준비해둔 제자를 만나는 축복을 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이 절대 제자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 뭡니까? 제자에게는 제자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은 뭐 비슷한 사람끼리 다 서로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친구를 보면은 그 사람을 안다고요. 그러니까 제자에게는 뭐 제자가 붙는 거예요. 절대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복음 외에 다른 것에 관심이 없는 사람, 오직 복음에 관심 있는 사람 있죠. 이런 사람이 절대 제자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복음에 관심이 없잖아요. 세상 것에 관심이 많죠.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 발견되려 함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가 좋아하는 세상 것은 다 배설물이라 했어요. 뭐예요? 자기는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만 따라가겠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절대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환경에 매이거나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사도 바울은 뭡니까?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뭐예요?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의 이 인물들을 보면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에 감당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세상 사람들이 참 볼 때는 참 존경스러운 거죠. 왜냐? 뭐 자기로서는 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니까 그렇죠. 아, 저 정도 되면은 포기하고 그럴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오히려 뭐 더 힘이 생기고요. 사람이 다른 거예요, 말하자면은. 그 왜 그렇습니까? 복음의 능력이죠. 그 사람 속에 있는 복음이 그 사람을 바꾸는 거죠. 절대 제자는 복음이 오직이 된 성도에게 하나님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제자는 아무 교회나 안 옵니다. 그렇죠? 복음이 오직이 된 그러한 교회에 뭐요? 하나님이 절대 제자를 붙인다고 말해요. 근데 우리가 제자 메시지가 안 나가면 거기는요, 안 붙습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에 십육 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사도 바울은 뭐 복음 때문에 택한 그릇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아나니아에게 하나님 붙여준 거 아닙니까? 근데 고난도 받아야 되겠다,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진짜 여기 복음 때문에 순수하게 와 계신 줄 믿습니다.
네.
저는 지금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교회들이 많이 있고 지금 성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교회 성도들은 진짜 뭐 이단 누명이다 뭐 이런 소리 다 듣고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보통 사람이 와 있는 건 아니에요. 뭡니까? 또 제자가 와 있는 거죠. 말하자면 복음 때문에 와, 와 계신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제가 다른 메시지를 전하면 또 안 되잖아요. 세 번째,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이 살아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루하루의 삶이 즐겁고 보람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정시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 현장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고통당하며 사는 모습이 보입니다. 제가 곤용리의 단신옥이라는 아주머니를 송모도 족욕, 부모님 모시고 족욕 간 데서 만났어요. 본인 이야기를 다 하시더라고요. 검단에서 뭐 이사 오셨고 아들이 집을 잘 지어줬다 그러더라고요. 지난 주간에 이제 심방을 갔는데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오라고 하는 그러면 안 갑니다. 차 마시러 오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너무 갈급하신 분이에요. 근데 집을 잘 지어놨더라고요. 들어보니까. 근데도 부부간에 이게 잘 싸우는 거예요. 불화하고. 그리고 또 며느리하고 사이 안 좋아가지고 갈등이 아주 심하더라고요. 아, 참 저분이 진짜 인생, 인생 사는 게 참 기적이다. 너무 죽고 싶고 막 괴롭고 막 힘든 거죠. 왜? 자기 지금 삶이 그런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이 그런 거예요, 바로. 그렇죠? 복음 모르고 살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인생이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정말 정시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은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보이는 거죠. 아, 왜 나는 좀 행복하게 사는데 참 고통스럽게 사는 사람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이 살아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배 시간이 기다려지는 거죠. 그리고 교회에 오는 것이 즐겁습니다. 현장에서 생명을 살리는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되면은 강단을 통해서 인생의 답을 찾게 되고 현장의 답을 찾기 때문에 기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내가 강좌를 통해서 받은 말씀을 또 내가 현장에 또 전달해 주면은요, 또 생명이 살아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말씀 듣는 시간이 기다려지는 거죠. 시편 백삼십 편 오 절에 육 절에 보면 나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기다리며 주의 말씀을 바란다 그랬어요. 그렇죠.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그렇게 기다린다 그랬어요. 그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이 살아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만나는 것, 사람 만나는 것도 즐겁게 됩니다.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기 때문에 심심하지가 않은 거죠. 외로운 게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가 이런 말씀이 없는 사람은 없으면 외롭잖아요. 그렇죠? 친구 찾아가야 되고 또 전화해야 되잖아요. 왜? 외로우니까. 근데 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 어떻습니까? 그런 게 이제 없어지는 거지. 외로운 게. 왜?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게 느끼니까. 그리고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문제에 대한 답을 찾게 되는 거죠. 이 사람이 뭐가 문제냐? 그래서 또 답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내 삶이 보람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먹기 위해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먹, 세상 사람들 먹기 위해 사는 거 아닙니까? 왜 돈 법니까? 먹으려고. 근데 우리는 그건 아니잖아요. 살기 위해 먹는 것이지 먹기 위해 사는 건 아니잖아요. 살기 위해서. 그 말은 뭡니까? 뭔가 인생을 가치 있고 보람 있는데 우리가 투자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예배도 뭐예요? 뭔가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거 아니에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부터 뭘 하시냐? 정시예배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시예배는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단 한 번을 드려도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듣는데 내가 다른 생각하지 말고 내가 문제가 있다면은 지금 문제는 내버려두고 강조하는 말씀을 듣는 거예요, 이번 주. 그렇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치유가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어떤 응답을 줍니까? 그 말씀 속에서 응답을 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 말씀 붙잡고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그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그건 하나님 문제를 해결해 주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어디에 시간을 투자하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이런 영적인데 여러분 하나님께 또 집중하시고 예배에 집중하시고 또 말씀에 집중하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과 영혼 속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복음 안에서 참된 평안함을 누리며 또 우리의 가문과 현장을 살리는 귀한 서밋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후대들을 영적인 서밋으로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